영지버섯입니다. 오늘은 영지버섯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게 벌레지가 먹으면,
다시 벌레 먹은 거 한번 보여줘봐.
예, 벌레 먹은 겁니다. 이렇게 벌레지가 먹고 여기도 이렇게 벌레지가 먹어서.
이렇게 닦는 거 맞아, 아까?
응?
아까 닦는 거 맞았어?
뭐 닦으면 되지 뭐 맞고 안 맞고 있어. 영지버섯 안에 있는 벌레들을 딱 죽이기 위해서 한번 살짝 소독한다는 개념으로 딱 쪄줄 겁니다. 이렇게. 자, 열어봅시다. 오, 딱 끄고, 그거 색깔 좋습니다.
잠깐만. 초점 뒤. 그냥 그대로 엎어놔요. 엎어놔.
안녕하십니까, 개봉동 청바지맨입니다. 오늘은 영지 버섯주를 좀 담아 보려고 하는데요. 담금주를 담을 병과 영지 버섯하고 씨를 빼낸 대추, 그 다음에 담금주 30도짜리 담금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담금주를 담을 병을 미리 뜨거운 물로 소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 영지도 전기로 훈증을 해서 그 벌레지가 다 사멸할 수 있도록 그렇게 훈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좋은 영지는 1년생 바로 난 거보다 한 1년 이상 지난 거, 그 다음에 벌레지가 먹지 않고 이렇게 아주 단단한 고 이렇게 빛깔이 조금 맑고 투명한 거를 고르면 좋습니다. 이쁜 모양으로 이렇게 넣어도 나중에 술을 부으면 이렇게 떠오르기 때문에 이쁘게 담아질지 모르겠습니다. 영지가 한 280g 정도. 이렇게. 이거는 이제 영지 버섯을 저는 한 30도짜리 소주로 그렇게 한 이유는 이게 장기간 좀 불어나게 하기 위해서 30도짜리로 그렇게 했습니다. 대추도, 대추를 밑에다 넣을 걸 그랬구나. 대추가 뜨니까 대추를 밑에다가 이렇게.
아이고, 됐어요, 됐어요.
영지가 조금 부족한 감도 없지 않아 있는데.
조금 부족한가? 조금 더 넣어?
그 자른 거요?
응.
자른 거? 그래요, 한 주먹.
라벨을 붙여보겠습니다. 22년 7월 17일 제헌절입니다. 요거는 저는 기본적으로 한 3년 정도 숙성을 시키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일단 우러나는 거를 보고 결정을 좀 하겠습니다. 영지버섯 쭉 1년 있다가 걸러내고 재탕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한번 이거를 3년간을 그대로 한번 둬보겠습니다. 지인이 영지버섯주를 주어서 한번 먹어본 적은 있습니다. 먹어본 적이 있는데 상당히 많이 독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1년 만에 쪘대는데, 먹어보니까 아직까지 그 소주의 맛이 그대로 나서 저는 한 3년을 좀 해보려고 하고, 저는 조금 업그레이드 시켜서 대추도 같이 넣어본 겁니다. 자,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감사합니다. 3년 후에 뵙겠습니다. 하루 만에 찍은 겁니다. 영지가 술을 흡수를 해가지고 요만큼 줄었습니다. 요만큼. 조금 더 부어야 되겠습니다.